시편 십팔 편 십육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아멘. 메시지 성경입니다. 그러나 그분께서 나를 붙잡아 주셨다. 하늘에서 바닥까지 손을 뻗어 끌어올려 주셨다. 그 증오의 바다, 원수가 일으킨 혼돈에서부터 내가 빠져든 그 공허로부터 쓰러진 나를 그들이 걷어찼으나 하나님께서 내 곁을 지켜주셨다. 그분께서 나를 탁 트인 들판에 세워주셨다. 나 구원받아 거기 섰다. 놀라운 사랑이여. 조각난 내 삶을 다 맡겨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만들어주셨다. 내 행실을 바로 잡았더니 새 출발을 허락해 주셨다. 나 이제 하나님의 도에 늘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을 예사롭게 여기지 않으리라. 매일 그분이 일하시는 방식을 유심히 살피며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 애쓰리라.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히 내딛는다. 내 마음을 열어 보여드리니 하나님께서 내 인생 이야기를 다시 써주셨다. 선한 이들은 주님의 선하심을 맛보고 온전한 이들은 주님의 온전하심을 맛보고 진실한 자들은 주님의 진실하심을 맛보지만 악한 자들은 주님을 헤아리지 못할 것입니다.
주께서는 밝히는 이들의 편을 들어주시며 콧대 높은 이들의 콧대를 꺾어버리십니다. 하나님, 주께서 내 인생을 환히 비추시니 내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밝게 빛납니다. 나 날강도 떼를 박살내고 높디 높은 담장도 뛰어넘습니다. 아멘. 오늘 시편 십팔 편 중반부에서는 특별히 자기 힘을 의지하지 않고 제일 힘세신 하나님을 구원자로 삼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자꾸만 자기를 키우라고 하는데 우리 크리스천들은 하나님을 섬김으로 자기가 큽니다. 두 번째로 평상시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도덕적인 삶이 태반입니다만 꼭 동일시되지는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 많은 예들이 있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해 여겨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평상시에 잘 살아들이면 위기 때 간구하는 것이 바로바로 들어지는 겁니다. 위기는 짧게, 평시는 길게 하는 것이 인생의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국가 경영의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긴 평시에 제대로 살아들여서 늘 평시면은 둘 중에 하나겠죠. 천국 아니면 지옥이겠죠. 시원한 건 천국, 뜨거운 건 지옥, 상징적으로 표현하면은요. 그랬을 때 삶은 평시와 위기가 번갈아 가면서 나타납니다. 그랬을 때 높을 땐 좋은데 낮을 때는 어떻게 그것을 최소화할 것인가, 아니면 평균점 정도밖에 그 이하는 내려가지 않게 할 것인가. 그것이 바로 이 평시에서의 삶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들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들여야 한다는 것이 내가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나를 복준다, 그 차원이 아니고요. 전체 에버리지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은혜에 은혜로 화답하면서 은혜로 사는 것이죠. 오늘 시편 십팔 편 이십구 절을 보면 관주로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을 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찾아놨습니다. 읽어드릴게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크리스천의 삶은 이런 겁니다. 약할 때 강하다. 그런데 그 약한 게 세상 사람들의 볼 때는 강한 거예요. 그러면 강하, 세상 사람들이 강하다고 하는 거를 우리는 약하다고 하니 약할 때 강한 게 도대체 이게 뭐냐? 이게 이해 못하니까 사람들이 기독교 진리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해서 궁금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크리스천의 삶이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로 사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의 부모와 나의 조국을 정해주셔서 이렇게 이민자로 캐나다에서 살고 있는데 내가 살 수 있는 것, 그것에 곱절 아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것을 내 자손 아니 천대까지 누리겠다 하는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궁금해하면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사시고 우리 모두 저녁 때 조집사님 댁에 모여서 하루를 감사하게 그리고 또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그렇게 성도의 교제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그렇게 신속하게 강림하신 이유가 바로 왕을 원수에게서 건져내기 위함이라 알려집니다. 하나님이 왕을 붙잡아 많은 물에서 끌어내셨다는 표현은 왕이 실제로 물속에 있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가 물밑보다 더 깊고 아무도 구해낼 수 없는 스올, 무덤과 같은 죽음의 고통과 두려움 가운데 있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그 왕을 여러 강력한 원수들에게서 직접 구출하셨다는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원수들은 왕보다 강하고 힘이 더 세었고 왕의 재앙의 날에 그를 공격하였습니다. 그러나 원수들의 강력한 힘은 왕이 의지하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었고 그들은 자기들이 미워하는 왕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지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인한 큰 뇌성과 천지의 요동함과 하나님의 임재의 광채는 왕의 원수들에게 크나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왕에게는 오히려 안도감, 기쁨이 되었습니다.
이 단락에서 계속 반복되는 구원을 뜻하는 동사들, 손을 펴다, 붙잡다, 건져내다, 건지다, 의지가 되다, 인도하다, 구원하다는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나 적극적이었는지, 그가 왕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한 왕이 하나님의 구원을 얼마나 감사하며 감격하고 있는지를 짐작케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왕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었고, 왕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환난 날에 그를 구출하여 안전하고 넓은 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곳은 두려움과 죽음의 위협이 없고 안정과 평화만이 있을 뿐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왕은 환난 날에 원수의 손에서 자기 목숨을 건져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죄에서 떠난 정결한 삶을 살아왔음을 밝힙니다. 왕이 자신의 의로움을 언급하며 원수에게서 건짐받을 자격이 있다고 주장하는 것은 교만과 자기 의에 빠진 모습이 아닙니다. 왕은 의로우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사랑하는 자를 보호하신다는 약속을 지키실 것을 확신하였으며 이 언약을 의지하여 줄곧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땅히 힘써 의로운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번에 환난을 만나자 왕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자기를 구원하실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드디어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습니다. 그러므로 왕은 아, 그동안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의의 삶을 살기를 잘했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나를 구원하심으로 나에게 상을 주시는구나 라고 감격하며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 하면서도 하나님이 원하는 의의 삶을 포기한다면 원수나 환난에서 구원받기를 기대할 수가 없겠죠. 왕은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하나님 말씀과 자신의 관계와 동일시합니다. 즉 왕은 하나님을 왕으로 삼아 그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자신의 온전한 사랑을 하나님께 나타내었습니다. 왕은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버리거나 거기서 떠나지 않았고 죄를 짓지 않도록 스스로 삼가 조심하였습니다. 왕은 하나님 말씀에 이토록 온전히 헌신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고 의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이 왕이야말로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이며 진정한 왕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백성과 왕이 어떤 자인지를 그가 확실히 알았고 하나님의 백성과 왕으로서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출해내시고 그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고 스스로 그들의 왕이 되어 주셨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지켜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요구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이하를 보세요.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세우기를 원했을 때에는 사람이 원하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왕을 선택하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왕의 자격에 대해 알려주셨는데, 이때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은 군대나 정치적인 힘이나 돈을 의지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고 경외하며 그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자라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 이하 보세요. 왕은 이와 같이 하나님 관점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백성이 되었고 왕이 되었습니다. 성도로서 나는 이 왕과 같이 하나님의 진정한 백성으로 살고 있는가 자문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고 말씀에 헌신하는 왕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으로 왕에게 마땅한 보상을 해주셨고 왕을 향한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사 절에 반복되는 왕의 고백은 하나님의 속성과 말씀의 속성이 일치하듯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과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일치되어야 함을 상기시켜줍니다. 성도의 신앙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뿐 아니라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도 함께 나타나야 합니다. 또한 왕과 하나님의 관계에서 잘 보여주듯이 하나님과 성도 간의 건강한 관계는 일방적으로 주거나 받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주고받는 관계죠. 하나님과 성도의 관계는 한두 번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 평생 영원히 지속되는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영원히 사랑하시며 복을 주시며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마땅한 보응을 하심으로써 그의 언약을 지키십니다. 신명기 칠 장 구 절 이하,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이하를 보세요. 하나님은 왕에게만 의롭고 공평하신 심판자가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의로운 심판자가 되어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자비롭고 완전하고 깨끗한 삶을 사는 의로운 백성은 그 삶에 적합한 보상으로 자비로움과 완전함과 정결함을 누리게 되고 그들의 박탈당하고 억압당하는 환경에서 자유를 얻습니다.
더구나 자비로움이나 완전함 등의 보상이 인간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기준으로 베푸시는 보상이라고 하니 얼마나 완벽하고 풍성하겠습니까? 이와 반대로 사악하고 교만한 무리는 자기 행위에 따라 하나님께 보복을 받아 수치를 당하고 낮아지고 결국 패망하게 됩니다. 이제 왕은 다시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로 시선을 돌립니다. 하나님과 왕은 위에서 보았듯이 서로 뗄 수 없는 관계죠. 왕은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그 왕을 보살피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왕에게 엄습한 흑암을 거두시고 등불을 켜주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왕을 원수의 세력과 죽음의 위협에서 건지시고 살리셨으므로 이제 왕이 행동을 개시할 준비가 되었다는 은유적인 표현이죠. 하나님 함께 하시면 흑암과 두려움은 사라지고 오로지 그분의 광채와 평안만이 남습니다. 왕은 이번에도 여전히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자기를 공격하는 적군을 향해 돌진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그의 앞에는 뛰어넘지 못할 장애물이 전혀 없습니다.